축구팬 여러분, 오늘은 축구 역사에서 가장 많은 관중을 동원한 클럽 TOP6를 소개합니다. 이 클럽들은 팬들의 열정과 사랑으로 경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. 6위 리버풀. 안필드에서 열리는 경기는 항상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가득합니다. 리버풀은 전 세계에서 가장 충성도 높은 팬층을 자랑합니다. 5위 보카주니어스. 보카주니어스의 홈구장 라 봄보네라는 남미 축구의 열기가 폭발하는 곳으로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. 4위 맨체스터유나이티드. 올드 트래포드, 꿈의 극장이라 불리는 이곳은 매 경기마다 수만 명의 팬들이 운집해 팀을 응원합니다. 3위 바이에른뮌헨. 알리안츠 아레나는 바이에른 팬들로 가득 차며 팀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열정을 보여줍니다. 2위 바르셀로나. 캄프누는 항상 바르셀로나 팬들로 붐비며 매 경기마다 압도적인 관중수를 자랑합니다. 1위 레알마드리드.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는 레알마드리드의 팬들이 가득 채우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한 클럽의 위상을 보여줍니다. 이 클럽들 중 여러분이 가장 응원하는 팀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